드디어 마지막 싸움이 시작된다. 카테드랄 상층부로 올라갈 때가 왔다. 카테드랄 중심부로 가서 카테드랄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 반대쪽 올라가는 계단을 이용하자. 그럼 1층으로 올라가기를 하게 되는. 조금만 들어가면 2층으로 갈 수 있는 계단이 나온다. 2층 올라간 바로 서쪽 근처에 고정착 포인트가 있다. 주인공의 레벨이 70 미만이면 사신, 도철, 70 이상이면 천마 시바가 나온다. 도철은 그다지 강하지 않지만 시바는 능력치가 상승되어 나오니 조심하자. 경험치가 필요한 경우 이용하면 좋다. 만약 주인공의 레벨이 80 이상이라면 마왕마라가 나온다.
사악한 어둠에 물든 자들이여, 어둠과 함께 지상에서 사라져라.
세라프, 우리엘, HP 3000. 사용기술, 마구날뛰기, 마와잔마, 시버브. 한글판이라면 두 채가 있다. 카테드랄의 상층을 지키고 있는 4대 천사의 하나인 우리엘과의 전투이다. 우리엘의 특징은 물리 방어력이 상당히 높다. 거의 모든 물리 공격에 강하므로 데미지가 잘 들어가지 않는다. 화염과 전격 주문에도 면역이므로 히로인의 지오 공격은 듣지 않는다. 빙결과 충격 주문이 잘 들으며 메기도의 데미지도 잘 들어간다. 가능하면 물리 공격보다는 마법 위주의 타격을 하는 것을 권장한다.
특히 빙결을 얼어붙게 할 수 있다면 전투가 매우 쉬워질 것이다. 속도가 그다지 빠르지 않으므로 아군의 속도가 20만 넘어도 선제 공격이 가능할 것이다. 기본적으로 물리 공격이 듣지 않는 것은 아니므로 보조 주문으로 능력치를 상승시킨 후 집중 공격하도록 하자. 시버블을 써서 아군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것이 껄끄러운 점. 그 외에는 통상 물리 공격 위력이 강하다. 오히려 마잔마는 위력이 애매한 편.
주와 천년왕국의 영광 있기를.
3층까지는 던전에서 특이한 점은 없으니 쭉쭉 진행하자. 3층 보스전을 하기 전에 아군은 가능한 마법 구사자를 준비하고 주인공은 강력한 총에 지하 4층에서 구한 어둠의 탄환을 장비하자. 혹시 속국 친구를 성불시킨 후 받을 수 있는 메기도탄이 있다면 그걸 장비하는 게 가장 좋다.
왔군. 악마의 유혹에 빠져 그 몸과 마음을 타락의 구렁텅이로 밀어넣고 말다니. 그 죄 뉘우치는 게 좋아. 세라프, 가브리엘, HP 1900. 사용기술, 메기도, 마하지온가, 마카라칸. 한글판이라면 두 채가 있다. 4대 천사 중 하나이자 가장 유명한 천사 중 하나인 가브리엘이다. 한글판이라면 여성의 모습으로 그래픽이 변경되었다. 체력이 낮아 전투를 빨리 끝낼 수 있을지 모른다 생각하겠지만 가브리엘은 지금까지의 보스에 볼 수 없었던 강력한 내성을 가지고 있다. 바로 모든 물리 공격이 전혀 먹히지 않는다는 것. 검, 총, 그 외 다른 모든 물리 기술이 아예 듣지 않는다. 총알은 오로지 세 종류, 빛의 탄환, 어둠의 탄환, 메기도탄, 이 세 종류만이 통한다. 결국 공략 방법은 강력한 마법 공격을 사용해야 한다. 마법 중 전격은 면역이니 히로인은 지옥 계열을 쓰지 말고 메기도나 충격 계열로 공격하자. 메기도 스톤 같은 마법 효과가 있는 아이템을 사용해 공격하는 것도 아주 효과적이다.
빙결은 통하지 않는 것은 아니나 데미지가 낮은 편이다. 그래도 속도가 빠른 동료가 있다면 사용하도록 하자. 가브리엘은 속도가 매우 빨라. 아군도 속도 30을 넘지 못하면 선제 공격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마법 공격을 가할 때 마카라칸으로 반사되어 우리가 데미지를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하자. 메기도의 위력도 높은 데다 마지온가로 아군 움직임을 봉하기도 하므로 상당히 어려운 보스이다. 히로인의 속도를 30 이상으로 올려두었다면 마카라칸 걱정 없이 마법 공격을 먹여줄 수 있다. 속도가 빠른 동료 위주로 공격하고 마카카샤를 준비해 마법 능력치를 상승시켜 싸우는 것이 좋다.
무서운 힘. 다 당신들에게는 미카엘님이 대신 천벌을 내릴 것. 시, 여. 4층은 진행하기가 난해한데 맵 곳곳에 함정이 깔려있다. 로우 속성이 아니면 데미지를 입는다. 워프 존도 있는데 이 워프 존을 이용하면 로우 루트 전용의 최강급 검과 최강급 총을 구할 수 있다. 하지만 카오스 루트에서는 의미가 없으므로 넘어가도록 하겠다. 참고로 이곳에 로우 루트 전용의 총탄인 빛의 탄환이 있다. 맵 탐색을 무시한다면 4층으로 올라온 계단 바로 옆에 라파엘이 있으니 올라오자마자 바로 라파엘과 싸우도록 하자.
어리석은 이렇게나 살육을 벌이고도 아직 모자라다는 건가? 피에 물든 저주받은 인간, 히어로. 내가 처단해 주겠다.
세라프, 라파엘, HP 2800. 사용기술, 마하부후라, 마하지온가, 테트라칸. 한글판이라면 두 채가 있다. 역시 4대 천사 중 하나인 라파엘과의 대결이다. 라파엘도 상당히 곤란한 특징이 있는데 매우 속도가 빠르다. 이 게임에 등장하는 보스 중 가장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주인공도 속도 40 가까이가 안 된다면 선제 공격을 하기 힘들 정도이다. 거기에 사용하는 특기도 아군의 움직임을 방해하는 마하부후라, 마하지온가라서 상대하기에 매우 피곤한 보스이다. 테트라칸도 사용하므로 잘못하면 아군의 공격이 반사되어 큰 데미지를 입게 된다.
라파엘도 전격은 통하지 않으므로 히로인의 지오 공격은 소용없다. 다만 물리 공격에는 아무 내성이 없다. 주인공의 속도가 높다면 주인공의 강력한 물리 공격으로 빠른 시간 안에 쓰러뜨리는 것이 가장 추천된다.
나 여기서 쓰러진다 하더라도 천년왕국은 결국 지상에 나타나리라.
재미있게 보셨나요? 영상 설명에 있는 블로그 사이트에서 여러가지 소개해드릴 내용들도 있으니 부디 방문해주세요. 채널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셔서 응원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